마이크 볼륨 조금만 내려주실래요? 같이 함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자에게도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 네, 아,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했는데요. 충성된 종으로 맞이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오늘까지 하면 여섯 번째 <laughs> 말씀을 나누는 거거든요. 네, 오늘 이제 이십사 장의 마무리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어, 쭉 설명해 오셨는데요. 이제 결론 부분이에요. 어, 마지막 때에 어, 마지막 어, 결론의 어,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마지막 때를 맞이하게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어, 분명히 하나님 앞에 이 마지막 때에 기쁨으로 맞이하는 사람이 있고 또 두려움으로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중에 결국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그걸 계속 끊임없이 반복을 해요. 어, 오른쪽에 있는 양떼, 왼쪽에 있는 염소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어, 오늘 본문에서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그리고 악한 종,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들로 어, 나누어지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가 마지막 때에 결국 그 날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으로, 결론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 주님의 날을 맞이하는 두 종류의 사람들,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그날을 맞이하게 되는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혜롭게 충성된 모습으로 주님의 날을 맞이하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르게 이렇게 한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어, 예수님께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어, 지금 질문 형식으로 어, 말씀을 합니다. 어, 왜 어, 예수님께서 어, 누구냐 이런 질문을 붙이셨을까요? 이 말씀에 나눠줄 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붙인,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런 사람이 누구냐 이라는 질문을 던지세요. 여러분 왜 질문하셨을까요? 어, 이런 사람이 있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게 아니라 질문하신 이유가 있을 겁니다. 왜 질문하셨을까요? 어, 예수님께서 어, 그런 말씀하셨죠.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가 있겠느냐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충성되고 지혜에 있어서 주님을 위해서 맡겨진 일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요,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찾으실 정도로 그 숫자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어떻게 살아갈까요? 오늘 이제 본문에 표현하고 있는 악한 모습으로 살아간다.
그 중에 일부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질문해요. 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질문하시는 주님 앞에 접니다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네. 진짜 많은 사람들이 다 그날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거예요. 근데 그때 깨어서 그날을 잘 준비하는 자, 우리가 그, 그런 무리에 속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 그래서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충성된다라는 것은 그냥 주인에게 온전히 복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주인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 앞에 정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 온전히 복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그 말씀 앞에 그냥 무조건 아멘 하는 사람, 이제 그런 모습이 이 충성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 충성된 모습에 지혜 있는 자라고 했을까요? 그냥 무조건 아멘 하는 게 아니고요. 주님의 말씀을 헤아리는 거예요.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어, 그냥 무조건 아멘하고 무조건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주의 마음, 주인의 마음을 알아요. 주인이 어떤 일을 시켰는데 그 일을 하는데 그냥 고지고대로 명령대로만 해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인이 왜 이 일을 시켰을까? 그걸 생각해서 그럼 주인이 원하는 결과가 뭘까? 이걸 따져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이 결론이 지어졌을 때 어, 그냥 충성한 사람은 주인의 명령대로 그대로 한 사람이고, 또 지혜, 충성되고 지혜로운 사람은요, 주인이 원하는 것을 행한 사람이에요. 어, 달란트 비유에 어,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셨잖아요. 네, 다섯 달란트 받은 자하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나가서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열 달란트를 만들고 두 달란트를 가지고 가서 네 달란트를 만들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주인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평가를 하셨죠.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했죠?
그냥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 맡아서 보관만 하고 있어요. 근데 그가 뭐라 그러죠? 주인은 선하지 않은 것을 얻는 분이 아니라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주인이 준 거 그거 그냥 보관하고 있었다. 이렇게 변명하거든요. 근데 주인이 원했던 건 뭐죠? 그걸 그냥 맡아만 놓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더 많이 풍성하게 세워가는 걸 원해요. 근데 주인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냥 충성만 하는 종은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요, 주인의 뜻이 뭔지를 헤아리고 그 뜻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요, 그냥 무조건 그냥 아멘 이게 아니라 하나님 뭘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걸 고민하고 깊이 묵상하고 헤아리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순종해가는 그런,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화나신 거 아니시죠? <laughs> 네. 아니, 눈들이 너무 이렇게 매서우셔. 마스크만 쓰고 계셔가지고 다들 어, 이 화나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가끔씩. 좀 이렇게 눈에 힘 좀 푸세요. 졸리, 막 졸려서 지금 막, 어, 안 자려고 막 그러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눈에 막 도끼가 막 가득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네. 네. <laughs> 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네, 우리가 그런 어, 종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해 갈 때, 네, 그냥, 네, 그냥 뭐, 아멘! 이게 아니라, 아, 하나님의 뜻이 이거구나. 아, 이 뜻을 쫓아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어, 믿음의 삶을 어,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어, 본문에 보면 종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죠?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집에 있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 뭐 가축도 있고 또 일꾼도 있겠죠. 그리고 어, 그 가족, 뭐 그 안에는 주인의 가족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걸 모두 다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때를 따라서 그들이 필요한 걸 주지 않아요.
주인이 이 사람한테 다 맡겨놓으니까 어 이건 이제부터 내가 관리하는 거니까 내 맘대로 할게. 그래서 필요가 있어요. 사람들 그 집안에 가축들도 있고 또 가족들도 있고 일꾼들도 있는데 일꾼들도 배가 고프고 가족들도 배가 고프고 가축들도 배가 고픈데 배가 고픈 시간이 됐는데 밥을 안 줘요. 오늘부터 주인은 삼시세끼 먹였지만 그렇게 관리하면 이 집 망한다. 그래서 이 종은요, 두 끼만 주겠다. 이런 식으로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과연 주인이 기뻐할까요? 그래서 그 집에 가산이 더 풍성해졌다. <laughs> 집주인이 돌아왔을 때 집이 어, 쌀이 많이 남아도네? 이러면 주인이 기뻐할까요? 아니요. 주인이 도착하자마자 무슨 소리가 막 나기 시작할까요? 가족들이 와서 제가 두 끼밖에 안 먹였다고. <laughs> 일꾼들이 와서 주인님, 저 맡겨준 저 종이 우리를 얼마나 부려먹었는지 아십니까? 그러면서 밥도 제대로 안 줬습니다. 이런 신원하는 소리들을 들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주인, 그 주인이 그 맡겨놓은 종에게 어떤 말을 할까요? 약한 종아라고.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요, 맡겨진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인의 뜻이 원하는 대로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 일을 감당해가는 사람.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알아서 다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여전히 주인이 있는 것처럼 그 주인의 뜻에 합당한 방법을 가지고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이 어때야 돼요? 올바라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옳다. 그래서 그냥 그걸 무조건 실천해 가는 게 아니라 그게 옳으냐, 그게 선하냐, 올바른 방법입니다. 때를 따라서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정직하게, 선하게 그 일들을 감당해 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
아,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것 정말 어, 우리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그걸 찾기 위해서 정말 무릎 꿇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지 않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겸손하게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헤아리면서 올바르게 정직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때를 맞이할 때 주님은요, 우리에게 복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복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복이 뭘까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주님이, 주인이 주는 복이 뭐예요? 내 모든 소유를 다 그에게 맡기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이건 뭔가 내가 더 많은 것을 얻는다, 그런 의미도 될 수 있지만은요, 주인이 그의 삶을 인정해 준다. 아, 이 사람은 내가 뭘 시켜도 올바르게 하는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충분히 맡길 수 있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인정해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나는 너를 신뢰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그것이 진짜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뢰하시는 사람이 이 세상에 몇 명이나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뢰해 주셔서, 우리를 믿어 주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길 수 있는 그런, 그런 인정받는 모습, 그것이 진짜 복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은요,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요, 정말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게 하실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하나님이 신뢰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선택한 사람들의 삶을 보십시오. 그들의 삶은요, 정말 놀라운 삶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때에 또 반대로 악한 모습으로, 악한 종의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우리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이 악한 종은요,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습니까? 주인이 더디 오리라. 주인이 지금 자신에게 맡겨놓은 거를 어, 가지고 이제 떠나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뭐 내일 오겠어? 이러면서 지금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죠? 어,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더불어서 먹고 마십니다. 주인이 어, 이 종에게 자신의 소유를 맡겨놓고 떠난 이유가 뭐죠? 잘 관리하라는 거잖아요. 네, 앞에서 우리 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처럼 잘 관리해라. 그래서 때를 따라서 양식을 나눠줄 자로 어, 살아라. 그래서 어, 지금 소유를 다 맡겨놓고 떠난 거잖아요. 그런데 이 종은요, 주인이 더디 오겠지, 한참 있다 오겠지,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행동을 해요? 동료들을 막 때려요. 그리고 술 친구들과 더불어서 마시고 먹고 흥청망청 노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왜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종이 아니에요. 신분은 종인데 마음은 주인이에요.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인이 보는 동안에는 종처럼 일하는데 주인이 보지 않는 동안에는 주인처럼 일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요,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요, 하나님의 종인 거예요. 종의 삶을 어떤 삶이어야 될까요? 주인이 보든 안 보든 똑같이 주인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악한 종은요, 어떻게 살아가요? 주인이 볼 때는 종인데 보지 않을 때는 주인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모습이 뭘까요? 인생을 자기가 주인 돼서 살아가는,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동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요, 악한 종이라는 겁니다. 주인이 왔을 때 이 사람을요, 어떻게 하실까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해요? 동료를 때려요. 왜 때릴까요? 자기가 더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인으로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동료들, 그러니까 같은 종인데 그 종을 진짜 종처럼 여기면서 함부로 대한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임에도 불구하고 긍휼히 여기고 섬겨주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없고 함부로 막 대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어떤 행동을 하죠? 술 취한 술 친구들과 더불어서 먹고 마신다는. 이 사람은요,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 성경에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죠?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요. 방탕한 것, 삶의 방탕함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때에 내가 주인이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그래서 내 맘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내가 더 높다, 저 사람은 낮다, 나보다 더 낮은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서 함부로 대하고 멸시하고 육신의 방탕함을 쫓아서, 육신의 정욕을 쫓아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악한 종의 모습으로 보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 사십구 절, 아니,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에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결국에는요, 주인이 와서 이 사람을 징벌하는 거예요. 벌을 주게 됩니다. 외식하는 자의 벌을 받게 돼요. 외식하는 자가 누구죠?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거잖아요. 겉은 종인데 속은 주인처럼 생각하는 사람. 결국 그 사람의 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으로 주님의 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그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헤아리는 겸손한 모습이 있고 또 정직하게 올바르게 선하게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악한 종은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하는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거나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습니다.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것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내가 하고 싶은 육신의 정욕대로 끊임없이 방탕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악한 종의 모습이라는, 그렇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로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이걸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근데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충성되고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 거하고 악한 종의 모습으로 나를 맞이한 사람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 서야 될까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많지 않, 많지 않다. 그 많지 않은 사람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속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할까요? 하나님, 마지막 때에 주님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로 주님을 맞이하게 도와주십시오. 악한 종의 모습으로 그 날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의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